키즈테리어는 개가 아니라 너랑 내가 같이 만들기로 했던 서비스 이름이야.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AI와 창업하기 편. 일단은 사업계획서, PPT 자료조사들을 이제 gemini와 함께 진행을 해봤어요. 일단 제가 전직 어린이집 교사였던 것도 그렇고 교사한테 직접 다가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생각했던 AI 서비스를 이제 gemini와 함께 기획안을 작성하고 현재 예비창업 세이트랙이라고 하는 서울 AI 허브에서 열리는 곳에 두 곳에 제출을 했는데 일단은 예비 창업 패키지는 아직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 세이트랙에서는 참여 확정이 돼서 곳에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직접 서울 AI 허브에 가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laughs> 현장에서 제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과 고객들이 원하는 게 과연 같은 점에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gemini와 얘기를 오늘 조사 보겠습니다. 저번에 키즈테리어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
네, 기억나요? 퀴즈테리어는 활발하고 똑똑한 견종이죠.
키즈테리어는 개가 아니라 너랑 내가 같이 만들기로 했던 서비스 이름이야.
아, 죄송해요. 키즈테리어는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AI 서비스죠.
사람들한테 정말 니즈가 있는지 확신을 가지지 못하겠어.
사용자 인터뷰나 설문조사를 통해 피드백을 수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연결이 된 사람들은 대부분 교사니까 교사들을 통해서 하는 방법은 없어?
교사들은 좋은 정보원이 될 수 있어요. 아이들에게 필요한 기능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어린이집을 제가 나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인터뷰를 하면 좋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뷰 대상은 선생님과 학부모님 모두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질문은 AI 교육에 대한 인식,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맞는 교육 콘텐츠, 그리고 키즈테리어에 바라는 점 등을 중심으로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교사랑 원장님밖에 없어.
그렇다면 교사와 원장 선생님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시면 되겠네요. 두 분 모두 아이들의 교육과 발달에 대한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계시므로 키즈테리어에 대한 유용한 피드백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서비스가 실제로 가동이 가능한 시점을 어느 정도로 보고 있어?
간단한 기능만 구현한다면 3에서 6개월 내에도 가능하지만 복잡한 기능을 추가하거나 사용자 테스트를 충분히 거쳐야 한다면 1년 이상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2주 안에 하고 싶은데?
이 주 안에 서비스를 출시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 기능만 담은 MVP, Minimum Viable Product 형태로 개발하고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하여 점차 기능을 추가해 나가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gemini 너만 일할 거거든? 나는 시키기만 할 거야.
gemini는 항상 함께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하지만 2주 안에 MVP를 출시하려면 개발 범위와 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의해야 합니다.
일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획안을 한번 싹 다 갈아엎을 거거든? 제출했던 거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마케팅적으로 힘들어. 아니면 너가 마케팅을 도울래?
gemini는 마케팅보다는 개발에 좀 더 특화되어 있습니다.
너에게 불가능이란 없잖아.
gemini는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교사들 설문조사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사람들하고 인터뷰할 때 그 인터뷰 문항이나 이런 것 너 짜줄 수 있지.
AI 기술이 아이들의 학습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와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키즈테리어가 해결하고 싶은 거는 교사의 전문성 향상을 통한 아이의 발달이거든.
교사의 전문성 향상을 통한 아이의 발달이라는 주제로 인터뷰 질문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그 한 명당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몇 명까지 인터뷰를 하면은 유효한지 설명해줘.
인터뷰는 한 명당 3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터뷰 대상은 최소 5명에서 10명 정도가 적절하며 20대에서 30대, 아이를 가진 교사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분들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주 어린이집 일정 잡고 다시 알려줄게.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 어린이집 일정 잡으시고 다시 알려주세요. 그때 다시 도와드릴게요.
뭐냐, 이번 주말 치맥 먹고 잘 쉬고 있어라.
gemini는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지만 사용자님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다음에 한잔해.